작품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고 싶었는데 그때 왜 안 샀나 지금 아직까지 후회 중입니다. 그래서 다음에 좀 늦지 않았습니다.
늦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다음에 기회는 님처럼 작가님처럼 이렇게 좀 자기만의 그 창작물을 좀 만들고 싶다는.
맞습니다. 그리고
그림을 좀 배우고 싶어요. 그래서 고양이를 볼 때마다 아, 쟤를 좀 그렸으면 좋겠다. 아, 이 아이를 그리고 싶다. 그래서 늘 뭔가를 그리고 싶었어요.
음,
저는 그림을 진짜 못 그려요. 정말, <laughs> 정말 너무 못 그려서 애들이 사람 그려달라 그러면 저 맨날 졸라맨 그려주거든요. <laughs> 몸 좀 제대로 사람은 사람답게 그리고 화이팅!
반갑습니다. 화이팅!
팬블록 팬클럽 시간에 우주 작가님을 더 깊게 알게 됐어요. 근데 제가 그림에는 관심이 조금은 있었지만 직접 그려볼 생각은 전혀 못하고 있었는데 강아지 그림을 그려보겠다는 꿈이 생겼습니다.
음, 음.
그림을 좋아하고 있고요. 근데 언젠가부터 한 1, 2년 됐을까요? 좀 답답한 마음도 있고 막 이럴 때 왠지 그냥 그림이 그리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우주 작가님을 아티스트 웨이라는 책에 온라인 워크샵 하면서 알게 됐는데, 뵙게 됐는데, 작가님 이야기도 참 좋고 그림도 좋았고요.
제가 하고 있는 일이 동물 관련한 일이어가지고 이제 그 동물 친구들을 그림으로 조금 더 잘 그리기 위해서.
그림이 예전부터 그리고 싶었는데, 그리고는 싶었는데 잘 안 그려지더라고요. 이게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프로크리에이트 이거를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선긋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공지가 딱 떴길래 신청했어요.
와, 와, 운명처럼.